안녕하세요. 오늘의 MLB 경기 바로 시작합니다. 휴스턴 대 시애틀. 휴스턴 랜스 맥컬러스 10승 4패 3.20. 랜스 맥컬러스 투수는 직전 경기 9월 1일 원정에서 시애틀 상대로 5이닝 4피안타 3볼넷 3K 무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8월 26일 홈에서 캔자스 상대로 6.2이닝 5피안타 4볼넷 7K 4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23경기 10승 4패 12경기 QS 기록. 올 시즌 23차례 등판 중 3경기에서 아쉬운 모습이 나왔지만 나머지 20경기에서 너클, 커브볼 마스터로 명성을 떨쳤던 2018 시즌에 보여준 투구 내용을 선보이고 있다. 올 시즌 홈에서 3승 3패 3.82, 올 시즌 상대전 2승 3.18 기록이 있다. 시애틀 기쿠치 유세이 7승 7패 4.12. 기쿠치 유세이 투수는 직전 경기 9월 1일 홈에서 휴스턴 상대로 7이닝 4피안타 3볼넷 4K 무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8월 27일 홈에서 캔자스 상대로 5이닝 4피안타 2볼넷 3K 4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25경기 7승 7패 14경기 QS 기록. 올 시즌 25경기 중 14경기 등판에서 QS를 기록하는 가운데 1번 무대를 평정할 당시 힘이 되어준 제구가 홈플레이트 근처에서 살짝 변화하는 현란한 무브먼트가 16경기에서 나왔던 상황. 올 시즌 원정에서 5승 3패 3.86, 올 시즌 상대전 1승 2패 4.71 기록이 있다. 코멘트. 홈과 원정을 바꿔서 펼쳐지는 선발 투수의 리턴 매치 경기다. 휴스턴 타선이 홈에서는 기쿠치 유세이 투수 공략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것에 배팅 포커스를 맞춰야 한다. 휴스턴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휴스턴 승. 핸디 -1.5 휴스턴 승. 언오버 8.5 오버. LA 에인절스 대 텍사스. LA 에인절스 제이미 바리아 2승 2패 5.40. 2020 시즌 1승 3.61을 기록한 제이미 바리아 투수는 직전 경기 9월 1일 홈에서 뉴욕 양키스 상대로 4.1이닝 5피안타 2홈런 2볼넷 2K 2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8월 27일 원정에서 볼티모어 상대로 3.1이닝 5피안타 2볼넷 2K 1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시즌 초반 2경기 승패 없이 10.50, 6이닝 7피안타 5볼넷 1K 7실점을 기록하며 5월 19일 이후에는 마이너리그로 내려갔다가 트리플 A에서 3승 2패 4.41을 기록 속에 콜업되었고 복귀 후 7경기 2승 2패 32.1이닝 16실점을 기록한 상황. 복귀 후 7경기 중 5경기에서는 10승 9패 3.41을 기록한 2018 시즌 보다 9위의 강력함은 떨어졌지만 변화구의 제구와 완급 조절로 타이밍을 빼앗는 데 성공했지만 나머지 2경기에서는 무너지는 모습이 나오면서 패배를 기록했다. 올 시즌 홈에서 1승 1패 2.50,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텍사스 A J 알렉시 1승 0.00. AJ 알렉시 투수는 빅리그 데뷔전이었던 직전 경기 8월 31일 홈에서 콜로라도 상대로 5이닝 1피안타 3볼넷 4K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AJ 알렉시 투수는 올 시즌 WA에서 3승 1패 1.61, 트리플 A에서 3경기 승패 없이 1.84, 14.2이닝 3실점의 수준급 기록을 만들어내 콜업된 유망주 투수. 많은 회전수의 직구와 커브 그리고 체인지업을 장착하고 있으며 2019 시즌 이후 투구폼을 수정한 이후 제구력이 몰라보게 좋아졌다는 평가를 증명하는 데뷔전 승리투를 기록한 상황. 올 시즌 원정 경기 없으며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코멘트. 긴장감이 배가 되는 데뷔전에서 무실점 투구로 승리를 기록한 AJLC 투수이지만 원정에서는 아직 검증이 되지 않았다. 또한 전일 경기 승리로 3연패에서 벗어난 텍사스이지만 경기 후반부 LA 에인절스가 추격하는 모습을 보여줬던 상황. LA 에인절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에인절스 승, 핸디 -1.5 에인절스 승, 언오버 9.5 언더. 분석은 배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